요새 진짜 불상맨에다가 눈물 한 방울 또르륵 너무 현타가 많이 와요. 성공해보자. 방송적으로는 아, 왜 이렇게 벌레 날갯짓. 아! 아! 노린재가 또 왔다 씨발. 아니 개새 살아 돌아왔다. 아니 들어올 데가 없는데? 이게 근데 창문으로 들어온 건 맞는 것 같은데 빈틈이. 린재야 개새끼, 너 이름 지어줘야겠다. 노시성을 가진 인재입니다. 인재야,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난 항상 많은 생각을 해. 너도 열심히 살아가는구나. 아니 개새끼가 벌레 세 마리 달고 왔네. 호독! 인재 잡고 올게요.
네가 살아야 나도 살아.
아, 또 노인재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 너는 죽어야 돼.
빛을 따라 오다 보니 길을 잃었어요. 가족들이 보고 싶어요.
어쨌든 생명이에요.
인재 휴지로 움켜쥐고 밖에 내다버리자. 죽이지 않을게.
살려는 드릴게.
미안해요. 미안해 린재야. 씨발 널 살려주는 그건 좀 에반 것 같다. 미안하다. 내가 잘못 생각했다. 너 뒤졌어야 돼. 일단 저는 내일 이 집을 나가거든요. 그래서 내일 방송 늦게 키거나 아니면 집 상황을 보긴 할 텐데 못 킬 수도 있어요. 집 소개? 아, 인스타 생방이요? 아니 근데 그거는 돈이 안 되는 그걸 떠나서 제가 인스타 라이브 켰어요. 딱 켰어. 그러면 나 팔로우만 틀 수도 있겠지만 안 한 틀 수도 있겠지 뭐. 근데 그거는 둘째 문제라고 치고 뭐 그냥 내가 인스타 방송한 것처럼 해. 만약에 아 안녕 안녕 얘들아 나 안녕 뭐 인사했어 뭐 이러고 하는데 그 내 친구들도 있잖아요. 근데 참고로 저는 방밍아웃을 안 했어요. 친한 친구들 빼고는. 근데 거기서 내가 딱 하고 있는데 갑자기 채팅에서 호장 오펜무 막 이러고, 그러면 애들이 오펜무가 뭐야 오펜무가 막 이러는데 또 한쪽에서 막 내가 뭐 이런 거 했어 막 이거는 이거예요 막 이러면서 막 여기 막 이렇게 선이 드러나게 했어. 그러면은 애들은 그냥 보고 있는데 갑자기 트수가 전부 다 오우야 오우야 이러면 인터넷 방송 안 본 애들은 오우야가 뭐냐 이러고 막 그래 이거 그 오펜무 할 거 아니야 갑자기 마이그레인이 막 어?
그래서 오펜무.
네, 뭐 이렇게 여기는 옷장이고 뭐 여기는 세탁기예요 이러는데 갑자기 채팅에서 호장 호장 오늘 나 기분도 꿀꿀한데 옷장 좀 잠깐 열어봐 확인할 게 있어 이러면 시청자 갑자기 반 줄고 막 내 친구들 다 나가고 막 이러면 어떡해요.